안녕하십니까, BMW 영업사원 정주식입니다. 오늘은 3 시리즈 썬팅 작업까지 끝난 차량이 왔다고 해서 한번 촬영해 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320i M Sport 차량이고요. 4기통 가솔린에 2000cc, 90마력에 31.6 토크를 자랑하는 아주 멋있는 친구입니다. Adaptive LED, 18인치 휠에 푸른색 브레이크 패드가 탑재되었습니다. M Sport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고속으로 운행 시 차의 흔들림을 잡아줍니다. 측면부에는 M 배지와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세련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Shadow 라인도 블랙 high glossy로 적용되어 블랙 썬팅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실내는 꼬냑 컬러입니다. 12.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.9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curved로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. 핸들에 있는 물리 버튼과 기어에 있는 물리 버튼, 비상 깜빡이 등 시야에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Ambient light와 HUD도 적용되어 있어요. 전동식 glass roof도 적용되어 개방감도 챙겨줬습니다. 제 키가 180이 조금 넘는데 전혀 좁지가 않아요. 물론 뒷자리는 좁겠지만요. 예전에는 BMW를 대표하는 모델은 3 시리즈였어요. 원래부터 BMW가 작은 차들을 잘 만들었는데 소비자의 트렌드라든지 여러가지 바뀌면서 요즘은 5 시리즈가 좀 더 잘 나가는 차입니다. 개인적으로 근본은 아직 3 시리즈라고 생각을 해요. 3 시리즈가 진짜 제일 재밌긴 합니다. BMW가 슬로건 자체가 운전의 즐거움이잖아요. 거기에 포커스가 가장 맞춰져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밟는 대로 탁 튀어나가고 핸들로 민첩하게 반응하고 그런 느낌? 차량 크기도 중요하지만 연비나 주행 감각을 더 선호한다. 그러면 3 시리즈는 아직도 너무 훌륭한 선택입니다. 고속 운전했을 때 3 시리즈는 좀 더 무게중심이 낮아요. 시트 포지션도 다른 차들보다 아래에 있어서 바닥에 붙어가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. 체급이 낮은 차들은 차에 흔들림이 많거든요. 3 시리즈는 핸들에 잔진동도 없어요. 3 시리즈가 구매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. 할인율도 좀 높고 구매할 때 할부, 리스 상품도 많이 이용하시는데 그런 금융 상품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차 금액 대비 할인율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저금리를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대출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친절상담 약속드립니다. BMW 영업사원 정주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